제가 그날 첫 타임이어가지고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좀 학교에 일찍 도착해서 운동장 돌면서 몸을 좀 풀었어요. 그래서 운동을 막 하고 땀을 흘린 상태에서 입시장에 들어갔는데 원래 이제 학교에서 물을 항상 주셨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물을 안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일단 목이 마른 상태로 계속 이제 연습을 하다가 제가 옆 사람한테 혹시 물 한 모금만 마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하니까 그분도 이제 물이 가진 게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안 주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자 하다가 제가 이제 화장실 가고 싶어서 혹시 화장실 가도 되냐고 손 들고 이제 얘기하니까 이제 사람들 모아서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손을 씻는데 잠깐만, 이거 마실까? 라는 생각을 잠깐 했다가 그래도 수돗물을 마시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에 참고 그냥 입시장에 다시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이건 마셔야겠다 해가지고 다시 바로 손 들고 혹시 죄송한데 화장실 한 번만 다시 갔다 와도 될까요? 이래가지고 이제 가서 물을 막 수돗물을 마시면서 목을 축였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실 때 혹시 모르니까 물 많이 준비해서 오시도록.
사실 제가 <laughs> 제시대사를 할 때 이제 주어진 상황이 있었고 제가 해석했을 때는 앞부분에 이렇게 살금살금 와! 이렇게 놀래키고 약간 머쓱하면서 웃으면서 이제 제시대사를 시작했었어요. 근데 <laughs> 그렇게 제가 뭐 하고 놀래키니까 앞에 계신 교수님들 5분 다 이렇게 놀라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저는 그때 오, 이거 한번 이목 끌었네 하고 이제 계속 진행을 했는데 특기까지 질의응답 때 한 교수님께서 그 제시대사 앞에 놀래키지 않았냐, 왜 놀래킨 거냐 <laughs> 라고 말씀을 하시셔가지고 이제 되게 열심히 변명을 막 했는데 시험 다 보고 나오니까 좀 죄송하더라고요. 좀 많이 이렇게 놀라셔가지고 이제 보통 연기할 때 앞이 그렇게 잘 보이지가 않는데 <laughs> 교수님들 5분이 이렇게 경련하시는 게 보여가지고 그게 너무 웃겼어요.
팝핀. 팝핀.
<laughs> 팝핀 연출.
팝핀. 팝핀.
누구한테 말하는 대사가 아니라 되게 설명하는 대사였어요. 그래서 모기가 가득 들어있는 어항 같은 통 안에 토끼 한 마리를 집어넣습니다. 이런 대사였어요. 그래서 이 대사를 처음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되지? 주위 사람들을 봤는데 너무 이미 많이 준비를 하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설명되어 있는 토끼에게 집중을 해서 읽어봤어요. 근데 토끼의 입장이 돼서 읽다 보니까 그게 좀 슬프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슬플까? 그러면서 이제 거기서다가 상황을 부여하고 조금 더 살을 붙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그 어려운 대사에서 한 줄기 빛이 생기더라고요. 하나의 뼈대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이거를 나는 어떤 감정을 가지고 가야지 이런 것보다 그거 문장 그대로 쭉 읽다 보면은 조금 조금씩 이제 그 텍스트에서 느껴지는 감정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일단은 신체를 그거랑 비슷한 상황으로 좀 만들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슬픈 생각을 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코가 좀 찡해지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역으로 생각해서 코를 찡하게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뭐 슬픈 연기를 한다던가, 내가 화를 낼 때 내 호흡이 뭐 만약에 좀 많이 들이마신다 그러면 한번 그냥 과호흡 한번 해주고 뭐 이렇게 들어간다던가 해서 좀 신체적으로 먼저 만드는 편인 것 같아요.
장단점. 사실 비대면 동영상이라고 공지가 됐을 때 저는 너무 슬펐어요. 왜냐면은 이제 교수님들 앞에서 직접 연기랑 특기를 보여드릴 때 그 에너지가 영상으로 비춰졌을 때는 이제 카메라를 한번 거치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약하거든요, 아무래도. 그래서 그 점이 너무 아쉬웠는데, 그래서 그 에너지를 카메라 액정 뚫고 교수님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새벽까지 정말 학원에서 그 보컬 선생님, 연기 선생님 다 모여가지고 촬영을 계속해서 진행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한다면 가장 좋은 결과물을 보낼 수 있다는 점? 그것 말고는 장점이 없어요.
그 완벽한 동영상 그런 것들은 너무 인위적이고 이게 너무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언니 말대로 더 오버하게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저는 떠는 것도 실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대면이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대면의 단점은 많이 떠는 사람들이겠죠.
맞아. 저 엄청 떨었어요, 원래.
막 이렇게.
교수님들과 면대면으로 저의 이 넘치는 에너지와 끼와 연기력을 보여드릴 수 있다는 점이죠. 대면은 그게 가장 좋고요. 단점? 대면의 단점 저는 없습니다. 대면이 최고예요.
이제 입시학원에서 독백이 이렇게 나오면 그거에 관련한 작품들을 쭉 읽어요. 그래서 한 번 처음 읽을 때는 내 입장, 자신 본인의 입장에서 읽고, 그 두 번째부터 읽을 때는 이제 거기에 등장하는, 예를 들어 갈매기란 작품이면은 트레플레프 입장에서 읽어보고, 아르카지나 입장에서 읽어보고, 소리 입장에서 읽어보고, 그렇게 하면 벌써 대본을 12번도 넘게 읽거든요. 그렇게 해서 모든 배역들의 입장에서 읽게 돼보면은 내가 맡은 독백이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고 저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런 식으로 조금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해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디테일한 부분까지 다 잡아가는 것 같습니다.
좋은 간접 경험을 많이 하시는 게 연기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좋은 공연, 그게 무용극이 됐든 국악이 됐든 연극이 됐던 뮤지컬이 됐던 좋은 간접 경험을 많이 하고 책 많이 읽으시고 하시다 보면 그게 자연스럽게 제 안에 마음의 양식이 돼서 그게 연기할 때 도움이 정말 많이 돼요. 사실 연기라는 것 자체가 제가 살아보지 못한 사람의 인생을 살아보는 거다 보니까 그런 간접 경험들이 쌓여서 연기가 좀 더 탄탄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되게 뭔가를 보여줘야지 하면은 오히려 안 되는 것 같아요. 어차피 연극영화과 입시도 똑같이 면접이기 때문에 사람 대 사람으로 난 이런 사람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나라는 본인이 있는데 거기다가 뭘 붙여서 하면은 오히려 내가 안 보이니까 다 딱 까놓고 나 이런 사람입니다. 솔직하게 하면은 모든 걸 다 솔직하게 하면은 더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입시하느라 많이 힘드시겠지만 열심히 잘 버텨서 내년에 학교에서 봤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어떻게 잘하면 예대를 갈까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하고 혼자를 되게 쪼였어요. 아, 아직 아닌데 어떻게 내가 이런 생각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제가 들어왔잖아요. 진짜 배우는 사람들이더라고요. 물론 진짜 그 중에서도 특출나게 자기가 잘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런 부담감을 조금 내려놓고 연습을 즐기긴 힘들겠지만 그냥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실전에서 떨리지 않도록 많이 하고 진짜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자신감 중요하고 뭐 힘내 이런 말도 좋지만 무조건 내가 나를 믿어야 하고 뭐 할 수 있을 거예요. 저 응원합니다.
연습을 실전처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실전이라는 게 연기 하나, 듣기 하나, 질의응답 하나 이게 아니라 이거 전체를 하나로 묶으셔서 처음부터 끝까지를 많이 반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실전에서 하는 것처럼 시험의 과정을 계속 몸에 체득하다 보면은 진짜 실전에서 하나도 안 떨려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그게 제 입시 인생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또 힘들다고 너무 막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지 마시고 힘드시면 좀 쉬세요. 쉬시고 밖에 나가서 놀기도 하고 바람도 쐬시고 산도 가시고 바다도 가시고 그렇게 리프레시 많이 하시고 좋은 경험 많이 쌓으시다 보면 어느새 합격이라는 글자가 앞에 있으실 겁니다. 너무너무 응원하고 저희 서울예대로 오세요. 화이팅!
진짜 좋아요. 진짜 좋아요.
최고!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화이팅!